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22편은 하나님에 의해 버림받은 인자, 곧 죽어가는 왕, 그리고 구원받은 후 감사하는 인자, 곧 부활한 왕으로 두 단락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와 같은 내용은 그리스도의 수난과 부활 사건과 일치하고 있습니다. 즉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22편은 메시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리스도의 모형이 되기 때문에 다윗의 수난과 구원에 대한 묘사가 자연스럽게 그리스도의 수난과 구원을 비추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22편 1절을 보시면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엄청난 고통 속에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저 심한 저 아주 깊숙한 그 고통 속에서 울부짖는 듯한 그러한 외침입니다. 정말 탄식하며, 아마도 제가 감히 미루어 생각해 보는데 자식을 잃은 부모의 마음이 이럴 것 같습니다. 땅을 치며 통곡하며 어찌 나를 버리시나이까, 어찌 나를 두고 가느냐는 그 자식에 대한 그 마음, 아마 그 정도의 마음으로 하나님께 고백하였을 것입니다. 이 어찌라는 표현은 하나님께로부터 버림을 받고 있다는 느낌을 아주 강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근데 이 부르짖음이 단순히 절망만을 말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 부르짖음이 오히려 절망을 뛰어넘는 믿음과 소망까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어찌 나를 버리셨습니까? 라는 그 대목만 보면 절망입니다. 근데 우리가 그 앞에 부분이 어떤 부분입니까? 어떤 하나님이요? 내 하나님. 목사님의 하나님이요, 장로님의 하나님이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요 아니라 내 하나님이요. 내 아버지요, 내 아버지요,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보통 우리가 그 사람에 대해서 실망을 하면요, 내 친구, 내 가족 이런 말 안 씁니다. 맞잖아요. 그 사람에 대해서 미움이 강해지면요, 원망이 강해지면요, 정말 욕설이 나오고 나와 관계된 모든 것을 끊어버리려고 합니다. 사람이 그 사람에 대해서 실망이 크면요, 그 사람과 관계를 끊어버립니다. 근데 지금 다윗이요, 고백을 내 하나님이요. 그러니까 나를 내가 주님께 버림받았다는 생각이 들지만 그럼에도 그 하나님은 다른 이의 하나님이 아니라 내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이 내 하나님이라는 표현 자체가 모든 것을 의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언약 관계, 그것을 다윗 자신에게 적용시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조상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십니다. 이삭의 하나님이십니다. 야곱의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과 함께 하겠다 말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나를 버리지 않으십니다라는 다윗의 믿음의 고백이 이 내 하나님이여 라는 고백에 들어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고백은요, 나는 당신의 도움과 구원을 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버리지 않겠다고 약속하지 않으셨습니까? 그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구절을요, 여러분 잘 들어보셨을, 기억나실 겁니다. 예수님이요, 이 구절을 인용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어디서 인용하셨습니까? 십자가상에서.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는 그 순간, 그 마지막 순간에 그 언약에 하나님께 예수님이 이 고백을 하셨다는 겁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그러나 그 뒤에 이어서 그리스도께서 이어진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소서. 다윗은요, 계속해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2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부르짖었다는 겁니다. 끊임없이 고통스러웠고 애통했다는 겁니다. 계속해서 탄식은 왜 이루어질 수밖에 없었냐면, 다윗은 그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나아갔는데 하나님이 응답해 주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잠잠하다는 뜻이 뭐냐면요, 하나님의 도우심에 대한 완전한 체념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다윗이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 하나님이 잠잠합니다 이렇게 고백했으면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습니다, 하나님이 아무것도 나에게 하지 않으십니다 고백이 될 건데 잠잠하지 아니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은요, 하나님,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응답하지 않으셔도 나는요, 낮에도 계속 부르짖을 겁니다. 밤에도 잠잠하지 않고 계속 하나님을 찾을 것입니다. 나는 내 인생의 끝까지 어떠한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소망하며 나아갈 것입니다. 지금 다윗이 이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다윗 3절에 계속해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나이다. 다윗은요, 고통 중에서 불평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랫동안 내 자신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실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은 역시나 거룩하신 분이라고 다윗이 지금 입을 열어 찬송하고 있습니다. 시편 80편 1절과 99편 1절에요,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이라는 그런 구절이 나옵니다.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라는 구절이 나옵니다. 그거와 똑같은 거예요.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이, 내가 아무리 힘들어도 나는 우리 민족이 영광 올릴 그 하나님을 바라볼 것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룹 위에 좌정하셔서 그룹들의 찬양을 받으시는 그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 위에 계셔서 그 백성의 찬양을 받으시는 그 하나님, 나는 그 하나님께 끝까지 찬송할 것입니다. 비록 지금 내 삶에서 내가 너무나 고통스럽고 애통하지만 하나님 응답해 주지 않으시지만 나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부르짖어서 하나님을 찾을 것이며 그런 가운데 끝까지 하나님을 찬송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니까요. 그 하나님은 내 하나님이니까요. 지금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계속해서 이어서 고백을 합니다. 4절에 보시면 우리 조상들이 주께 의뢰하였고 건지셨나이다. 자신의 조상들의 하나님, 하나님의 구원이 반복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다윗은 회상하며 고백하며 그 하나님이 끝끝내 나를 지키실 거야. 나의 애통함을, 나의 기도를 들으실 거야. 주께 부르짖어 구원을 얻고 라고 5절에서 계속해서 고백을 합니다. 구원의 근거에 대해서 다윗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이스라엘 하나님 백성이잖아요. 하나님 나라잖아요. 나 다윗 하나님 사람이잖아요. 하나님이 지켜주시겠다 약속하셨잖아요. 나는 그 하나님 믿고 나아가겠습니다. 내 인간적으로는, 내 이성적으로는 너무 아프고 너무 힘이 들지만, 너무 하나님 응답해 주시지 않으셔서 답답함도 있지만, 하나님 그래도 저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 저 끝까지 기도할 거예요. 다윗은 그렇게 믿고 나아갔다는 겁니다. 근데 다윗이요, 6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인간으로서 모든 존귀함이 짓밟히고 있으므로 다윗은 자신을 벌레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모든 존엄성을 상실한 존재들, 죽음 직전의 절박한 상태를 지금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이다. 왕이었던 다윗이 지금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입술을 삐죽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입 삐죽거리에 해당, 그 삐죽거리다는 이 뜻을 가진 히브리어 파타르는요, 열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요, 입을 열어서 조롱한다는 거예요. 그냥 픽 비웃는 게 아니라요, 입술을 열어서 그냥 대놓고 조롱한다는 거예요. 머리를 흔들면, 아이고 우리 한국 사람들 먼저 좀 틀린 거 뭐, 아이고 고개 절레절레 건들잖아요. 그 뜻이에요. 머리를 흔들면 아이고 전마저가 안 되겠네, 이렇게 백성들이 자기를 조롱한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근데 여러분, 이거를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다윗은 그리스도의 모형이라고. 이거를 예수님이 그대로 당하셨어요. 주님이 십자가 지고 그 십자가 고난길 올라가실 때에, 그 빌라도 앞에서 재판 받으실 때에, 그 로마 병사들에 의해서 옷 찢기시고 채찍 맞으실 때에, 그 옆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이 주님을 이렇게 조롱하셨다는 겁니다. 근데 보세요 여러분, 다윗은 원래 뭐였어요? 왕이었어요. 근데 다윗이 그에게 고난을 많이 받잖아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이스라엘 많은 사람들이요, 호산나 외쳤어요. 다윗의 자손이여 외치고요, 자기들을 구원할 자라고 외쳤어요. 근데 자기들 뜻대로 예수님이 로마를 무너뜨리고 이스라엘을 인간적으로 독립해주지 않으니까 돌아섰잖아요. 그리고 입술을 열어 고개를 흔들며 조롱하고 예수님을 멸시하고 있잖아요.
다윗을 통하여서 그리스도가 어떠한 멸시를 당할지 지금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8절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의탁한다는 뜻은요, 굴려버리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뭐냐면요, 내 모든 것을 굴린다는 거예요. 누구한테? 내가 의탁하는 자한테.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께 의탁한다는 것은요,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굴려버린다는 거예요. 그럼 내가 갖고 있어요, 안 갖고 있어요? 안 갖고 있어요. 다 하나님께 드린다는 거예요. 내 모든 짐, 짐뿐만이 아니지요. 내 모든 시간, 내 모든 재산, 내 모든 마음들 다 하나님께 드린다는 게 의탁한다는 거예요. 근데요, 이거를요, 악인들이 다윗을 비웃기 위해서 이 말을 지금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악인들은요, <clears throat> 그들 안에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말하면서 다윗을 비웃고 있는데, 그게 사실 다윗을 더 당황스럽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9절에 보시면 주께서 의지하게 하셨나이다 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다윗은 그 모습을 보면서요, 큰 모습을 발견하고 있습니다. 다윗은요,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께 맡겨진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지금 커다란 고난을 맞고 있습니다. 과거의 모든 신앙의 경험들이요, 오히려 지금 원수들의 조롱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그가 지금 유일하게 느낄 수 있는 것은요, 하나님이 내 옆에 계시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멀리 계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다윗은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고 애통해 하지만 하나님을 찾지만 하나님 응답하지 않으시니까 하나님 멀리 계시다고 밖에 생각될 수 없어요. 다윗은 어린 시절부터 자기가 하나님 의지했던 자신의 삶을 더욱더 강조하고 있어요. 하나님, 저 이렇게 하나님 의지했어요. 하나님, 저 이렇게 삶을 살아왔습니다. 하나님 말씀 안에서 살아왔습니다. 하나님, 저 잊으시면 안 돼요 라고 다윗은 계속해서 10절에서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다윗은 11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다윗은요, 처음에는요, 시편 22편 시작에는요, 탄식이었어요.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근데 이제 11절에서는요, 다윗이요, 기도를 시작합니다. 간구하기 시작합니다. 주님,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탄식에서 간구로 하나님 앞에 다윗의 자세가 바뀌고 있습니다. 그 탄식조차도 우리는 솔직히 따라가지 못하는 믿음의 탄식이었는데, 이제 다윗이 한 걸음 더 성장했습니다. 이제 간구하기 시작합니다. 절망 중에서 소망을 잃지 않았기 때문에 다윗은 하나님을 향해 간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간구 이후에 다윗이 고백을 합니다. 많은 황소가 나를 에워싸며 바산의 힘센 소들이 나를 둘러쌌으며. 이 황소가요, 바산의 힘센 소들이요, 아주 흉포했답니다. 아주 난폭하고 그런 황소랍니다.
그러니까요, 다윗의 대적자들이, 다윗을 겁박하고 있는 자들이 얼마나 힘센지를 다윗이 지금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부르짖는 사자, 그 부르짖는 사자처럼 다윗의 적들이 다윗을 포위하고 있다는 겁니다. 포위하고 있다는 겁니다. 나는 물같이 쏟아졌으며 내 모든 뼈는 어그러졌으며 내 힘이 말라 질그릇 조각 같고 내 혀가 입천장에 붙었나이다. 나를 죽음의 진토 속에 두셨나이다. 14절과 15절에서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다윗의 대적들로 인해서 다윗이 완전히 탈진했고 뼈가 부서져서 어그러지지 않을 정도로, 어그러질 정도로 내가 내 몸이 연약해졌고, 질그릇 조각 같다는 게, 여러분, 진흙을요, 토기를 구울 때요, 제대로 굽지 않으면요, 토기가요 나중에 되면요 부서집니다. 말라 비틀어지면요. 그렇게 다윗이 부서지고 있다는 겁니다. 내 혀가 입천장에 붙었나이다. 침을 우리가 입술에 침을 못 삼키면 입이 마르잖아요. 바싹바싹 마르잖아요. 그 정도로 하나님이 다윗을 그 죽음에 두셨다고 지금 다윗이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16절에서 개들이 나를 에워쌌으며 악한 무리가 나를 둘러 내가 내 모든 뼈를 셀 수 있나이다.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다윗의 대적들이 다윗을 둘러싸고 그가 도망가지 못하도록 에워싸고 있으며, 그런 참담한 현실 속에서 내 모든 뼈가 어그러졌으면 내 모든 뼈를 셀 수 있나다는 뜻은요, 사람이 살아 자기 뼈를 어떻게 셀 수 있습니까? 쉽게 말하면요, 뼈를 셀 수 있을 정도로 보인다는 거예요. 그만큼 내가 힘들다는 거예요. 극도로 쇠약해져서 우리가 피골이 상접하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뼈가 보일 정도로 피골이 상접했다는 겁니다. 근데 그 다윗의 대적들은 다윗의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뽑아가겠다고 제비 뽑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사실 다윗의 생애에서 겉옷을 나누며 제비 뽑는, 속옷을 제비 뽑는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이거는 그리스도에 대한 다윗의 고백이라고, 다윗의 예언이라고 이제 볼 수 있습니다. 20절에 보시면요, 내 생명을 칼에서 건지시며 라고 고백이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칼은요 죽음의 상징입니다. 이 시대에는 칼로 전쟁을 치르잖아요. 그러니까 내 생명을 칼에서 건진다는 것은 뭐냐면요, 하나님께서 다윗의 생명을 다윗의 적들로부터 건져 주신다는 겁니다. 내 유일한 것, 지금 다윗이 가진 유일한 것, 자신의 생명, 그 생명을 건져 주신다는 겁니다. 24절에 보시면 그는 부르짖을 때에 들으셨도다. 다윗은 이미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체험을 했다는 겁니다. 밤낮으로 기도하여도 하나님 응답이 없었다고 분명히 앞에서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제 다윗이 그것을 체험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체험이 이제 다윗의 인생에 찬송할 수 있는 근거가 되었다는 겁니다. 25절에 보시면 나의 찬송은 주께로부터 온 것이니.
이 고백이요, 찬송의 하나하나 내용을 다 하나님께서 계시받아서 적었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 찬송의 모든 근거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것입니다. 구원의 근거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오며, 그러한 사실에서 그 다윗의 입술에서 너무나도 힘든 그 다윗의 현실 속에서도 불구하고 다윗의 입술에서 찬양이 흘러나온다는 겁니다. 왜? 그 찬양의 모든 근거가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다윗은 계속해서 27절부터 이제 마지막 절까지 그리스도의 시대를 예언하고 예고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자신의 경험만을 기록하지 아니하고 자신의 경험을 초월하여서 그리스도에 관한 사실들을 계속해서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후손이 그를 섬길 것이고 대대의 주를 전할 것이며 공의를 태어날 백성에게 전하며라고 다윗이 계속해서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계속하여도 비록 자신은 이 땅에서 죽어도 하나님의 영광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영광은 계속될 것을 바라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어질 것을 다윗은 소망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주께서 이를 행하셨다 할 것이로다 라고 다윗이 31절에 마지막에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행하셨다. 무엇을 행하셨겠습니까? 다윗의 마지막 고백, 그리스도께서 구원을 행하셨다는 것을 다윗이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라는 한 사람의 개인을 구원한 사건뿐만이 아니라 모든 나라와 모든 족속을 구원해내신 하나님의 구원의 전 역사를 지금 다윗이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전 역사는 시편 22편에 예언된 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과 부활 사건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의 사건을 통해 인류의 역사에 구체적으로 나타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오늘 다윗은 마지막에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시편 22편을 자세히 보면요, 첫 시작은 다윗의 탄식이었습니다. 너무 힘든 상황 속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하나님을 붙들었습니다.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않고 하나님 부르짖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자기를 벌레같이 밟아 죽이려고 해도 그 바산의 힘센 소들이 자기를 둘러싸고 자기를 정말 못살게 굴어도 입이 바짝바짝 마르고 피골이 상접해져도 다윗이 끝까지 하나님 의지하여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절망 중에 소망을 찾으며 하나님께 찬송하였습니다. 하나님께 간구하였습니다. 주님, 나를 버리지 마옵소서. 첫 시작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였는데 다윗의 나중의 고백은 주여 나를 나를 도우소서, 나를 건지소서, 이 고백이 나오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다윗은 계속해서 고백하며 결국에는 하나님이 이루실 그 구원을 고백하며 다윗의 자신의 삶의 인생에서 그 삶 속에서 계속하여서 그 찬송을 주시는 하나님, 그 찬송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 그 영광의 하나님께 고백하며 시편 22편을 마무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의 삶은 어떠하십니까? 연일 뉴스에 나오는 것들은 어렵다는 내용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좋아졌다는 내용은 사실 잘 나오지 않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경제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많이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대다수의 청년들이 희망이 없다고 얘기하고 있으며 취업하기 힘들다고 얘기하고 있으며 어렵다고 얘기합니다. 40대, 50대 중장년들이 어깨를 축 처진 상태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희망이 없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다윗은 어떠하였습니까? 세상의 눈으로 보면 다윗은 사실 절망하고 죽어야 될 상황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끝끝내 하나님께 고백하였지 않습니까? 너무 힘들어서 처음에 고백이 간구가 안 나올 때 그때조차도 다윗은, 그 탄식조차도 다윗은 하나님께 하였습니다. 여러분은 어떠하십니까? 여러분 정말 절망 가운데 있을 때, 힘드실 때에 하나님 앞에 나오셔서 탄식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세상 속에서 그냥 지쳐 쓰러지고 있거나 여러분의 힘으로 하시려 하거나 세상 사람의 도움을 얻어서 세상을 도움을 얻어서 살아가려고 발버둥 치고 계십니까? 우리는요, 인간이기에, 불완전한 존재이기에 넘어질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근데 우리는요, 넘어지더라도 주님 앞에 나와서 넘어져야 됩니다. 주님, 나 아파요. 주님, 나 힘들어요. 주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주님 앞에서 그 고백해야 됩니다. 그리고 다윗처럼 그 탄식 이후에 간구로 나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주님, 나를 건지소서. 나를 만져주소서. 그리고 그러한 가운데 주님의 그 영광을 바라보며 끝끝내 주님이 모든 것을 이루실 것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세상은 절망이라 말하고 희망이 없다 말할지라도 최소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저희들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소망을 가지며 주께 찬송하며 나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 길을 나아갈 때에 주님 우리 바라보시며 흡족해 하지 않으실까요?
우리는 세상에 나아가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근데 복음 전해야 될 우리가 세상 사람들보다 더 오만상을 쓰고 있어요. 맨날 우리 표정에 어휴, 한숨만 나오고 인상을 찌그러뜨리고 있고 눈썹을 위아래로 하고 있고 맨날 세상 속에 힘들어서 버럭버럭거리고 있는데 누가 우리가 전하는 복음 듣고 따라오겠습니까? 안 그렇겠습니까? 우리 입술에서 미소가 나와야 돼요. 우리 입술에서 행복하다는 고백이 나와야 돼요. 그럼 세상 사람들이 물어볼 거잖아요. 야, 어떻게 너는 그렇게 행복하냐? 이 힘든 시대에 어떻게 너는 그렇게 매일 웃을 수 있느냐? 그러면 그때 누가 드러나야 돼요? 내가 드러나는 게 아니라 내 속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 나는 힘들지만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에 나는 행복하다. 나도 너와 똑같이 절망 속에 있지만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에, 주님이 나의 모든 것을 이루실 것을 믿기에, 주님이 결국에는 내 기도를 들어주실 것을 믿기에 나는 웃을 수 있다라고 그 고백하면요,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어떻게 우리 안 따라오겠습니까? 그 사람이 바보 천치가 우리 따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맞잖아요. 오늘 이 하루 여러분이 세상에 살아가실 때에 그렇게 웃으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혹 절망 중에 있으십니까? 혹 아픔이 여러분을 둘러싸고 있습니까? 세상의 대적을 바산의 힘센 소처럼 여러분을 둘러싸고 있습니까? 세상의 무서운 칼날들이 여러분 목을 치려고 여러분 옆에 둘러싸고 있습니까? 우십시오. 근데 세상에서 울지 마세요. 세상 사람들 앞에서 울지 마세요. 교회에 와서 오세요. 주님 앞에 엎드려서 오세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주님께 탄식하세요. 그리고 주님께 간구하세요. 나를 건지소서. 그리고 주님께 찬양하세요. 그리고 우는 것은 여기서 하고요, 세상에 나아가서는 밝게 밝게 빵긋빵긋 웃으세요. 여러분 한번 기억해 보세요. 여러분 소시적에 연애하실 때에 우리 그 말 하잖아요. 남자들이 멋있는 척 하려고 자기 여자친구 이런 말 해요. 딴 데서는 울지 마라. 울어도 내 앞에서 울어라. 하나님이 지금 그 마음이에요. 하나님 여러분 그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야, 너거 세상에서는 울지 마. 세상에서는 약한 척하지 마. 내 앞에 와서 울어. 내가 다 안아줄게. 내가 네 눈물 닦아줄게. 걱정하지 마. 그리고 세상에서는 내 사랑 받아서 힘있게 힘차게 웃으며 살아가. 주님 그 말씀하십니다. 오늘 다윗을 통해서 그 말씀 기억하시며 세상에서 웃으면서 주님 복음 전하며 승리하시는 성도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은 것 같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아무리 기도를 올려드려도 응답하지 않는다고 생각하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싫어하는 것도 아니었고 자신으로부터 얼굴을 돌리시는 분도 아니시라는 것을 확신하고 나서 다윗은 하나님께 점점 더 간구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끝끝내 하나님의 구원을 기대하며 소망함으로 다윗은 고백하며 나아갔습니다. 주님, 우리도 이처럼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얼굴을 확인하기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힘들수록 아플수록 절망할수록 세상에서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다윗처럼 주께 나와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탄식하게 하시고, 그 탄식 이후에 다윗처럼 주님께 간구하게 하시고 다윗처럼 주님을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하여서 우리가 세상에 나아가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그 누리는 그 즐거움을 세상에 전하게 하시고, 그렇게 주의 복음을 전하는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오늘 이 땅에서 승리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 이곳에 나와 주께 간구하였습니다. 주께 감사함으로 예물을 올려드렸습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 아시지 않습니까? 받아주시옵시고 오늘 이 하루 우리를 지켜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